출연을 하고 예, 약간 특별한 공연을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즐거우셨나 모르겠어요. 예, 재밌으셨어요? 네! 다행입니다. 네, 저희 이제 마지막 공연이고 또 배우들도 그 소감을 한번 들어보고 인사를 좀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. 네, 인사할까요? 네. 어디? 아, 웅이 할 생각이 없. 먼저 하실래요? 아, 그래요. 막내부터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은호 역할의 이동수입니다. 6시 퇴근을 시작하게 되면서 사실 고은호가 저랑 진짜 많이 닮았다고 생각했어요. 사회 초년생이기도 하고 진짜 드럼을 1도 칠 줄 몰랐던 그런 이동수란 애가 지금 어떻게 6시 퇴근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잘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천재 드러머라는 그런 호칭이 어울리게끔 정말 열심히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임청 선생님, 저희 드럼 선생님이에요. <laughs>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밑에 계시는 그런 스태프분들 모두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그다음에 저희 형님, 누나 모두 너무너무 우리 막내 힘내라고 응원해주고 그래서 행복하게 6시 퇴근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. 누구?
아, 예. 저 할까요? 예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배우 손예슬입니다. 저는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나는 상처를 통해 성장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. 내가 성장했던 이유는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좋은 사람들 덕분이었지라는 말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번에도 이렇게 성장하고 이렇게 아, 오늘 왜 이래? <laughs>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었던 건 정말 이렇게 좋은 관객분들, 따뜻한 관객분들, 그리고 항상 뒤에서 고군분투하시는 저희 스태프분들, 그리고 기호 감독님, 뭐 지훈 실장님, 뭐 대표님 다 해서 이렇게 그리고 또 좋은 언니 오빠들, 동생들 덕분에 이렇게 따뜻한 극이 완성되지 않았나 싶고요. 그 극을 할 때 2시간 동안 무대 위에서 배우뿐만 아니라 저는 관객이 같이 호흡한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렇게 요즘에 안 좋은 상황에서도, 안 좋은 환경에서도 관객분들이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이렇게 저희와 함께 따뜻하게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. 언젠가 뭔가 10시 퇴근에 떠올렸을 때 여러분들께 마음 한켠에 정말 따뜻한 극이었지, 정말 신났었지 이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저는 정말 행복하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선한 영향력을 더 드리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할게요. 감사합니다.
준비했어요, 사실은. <laughs>
잘한다.
저 할까요? 네. 안녕하세요. 안성준 역할 맡은 박준후입니다. 저는 일단 저랑 너무 다른 성격의 인물을 만나서 너무
진짜예요?
네, 너무 힘들었고요. 어쨌든 그래도 우리 동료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저희가 또 특성상 악기를 저도 이제 베이스를 처음 배웠는데 사실 마지막까지도 몇 개 틀렸어요, 제가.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하모니가 잘 이루어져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제가 그리고 또 너무 벅찼던 게 우리 웅이 형님하고 제가 데뷔 때 처음 만났었거든요. 그게 한 20년 되나요, 선배님? 20년 정도 됐는데 여기서 진짜 그때 이후에 처음 만나서 이렇게 연기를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또 나머지 분들도 너무 사랑합니다. 그리고 정말 뒤에서 저희 배우들보다 애써주신 스태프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이 순인가요? 그럼 제가 들어야겠죠? <laughs> 좋네요, 오늘. 6시 퇴근에 영미 역을 처음에 사실 맡았을 때 주변에서 이제 제 성격 아는 사람들이 그거 누나랑 너무 다른 성격이고 너무 에너지가 넘쳐야 된다고 많이 걱정들을 하셨어요. 근데 이 극을 통해서 저의 또 다른 모습을 <laughs> 아, 제 안에 아줌마가 자리 잡고 있구나 하면서 너무 재밌었고요. 너무 즐거웠고요. 놀러 오는 느낌으로 정말 가볍게 와서 우리 배우들과 함께 너무 즐겁게 놀다 가고 또 관객분들이 이렇게 좋아하시는 웃음 보면서 행복한 에너지 많이 받아갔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곧 돌아올 또 6시 퇴근도 <laughs> 네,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몰라, 몰라. 아, 그냥 대표 잘 되라고. 나는 안 아니야. 아니, 6시, 여기 고스트 컴퍼니 화이팅.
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노주현 역할 맡은 김호진입니다. 네. 이번 팀은 좋네요. 제가 웬만한 공연 가면은 항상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저희 팀의 number one, number two 형님이랑 같이 막 공연을 하게 돼서 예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뮤지컬이라는 장르를 처음 도전 아닌 도전을 하게 됐는데 베스트로 잘 한 건 아닌 것 같지만 베스트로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. 예, 여하튼 여러분들 에너지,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요. 예, 정말 감사했고요. 앞으로도 많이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스태프분들하고 너무 고생 많으셔가지고 박수 한번.
감사합니다.
네, 윤지석 역을 맡은 박웅입니다. 들어보니까 많은 배우분들께서 자기 원래 성격과는 맞지 않는다, 좀 어울리지 않는 역을 해서 힘들었다고들 하시는데, 저는 100% 이상 120% 제 성격과 딱 맞는 옷을 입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네, 거룩하죠, 목소리가. 자, 그리고 제 성격이랑 정말 윤지석이란 캐릭터랑 정말 비슷해요. 어렸을 때 꿈꿨던 이 세상은 음악 소리가 가득했었던 세상인데 지금은 내가 누군지조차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윤지석이, 저는 제가 누군지는 압니다. 가끔 생각을 해요. 제가 이 박웅이라는 이름을 달고 사람으로서 이렇게 살아가는 시간보다 이 짧은 2년 동안 윤지석으로 살아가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서 가끔 제가 윤지석인 줄 알아요. 네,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지석이야 뭐 이럴 뻔도 했어요.
지금 급하게 만든 거죠?
친하죠, 세상에.
예.
아무튼 그 정도로 제가 윤지석 캐릭터를 좋아하고 닮았고 생각을 해서 저는 굉장히 애착이 가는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즐겁게 지금까지 관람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제가 왜 마지막인지 잘 모르겠는데, 네. 네, 제가 맏형인가 봅니다. 네, 근데 이제 장보고가 29이거든요. 예. <laughs> 예, 그래서 사실 이 6시 퇴근을 하면서 정말 30을 앞둔 남자처럼 정말 신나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놀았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번 시즌은 더 그랬던 것 같고, 초연 때가 생각이 나요. 초연 때 첫 공을 제가 했던 기억이 나는데, 그때는 정말 저희 안에서도 굉장히 열악하고 힘든 상황에서 어렵게 올렸던 극이었는데, 첫 공의 반응이 너무나 뜨거워서 너무 행복했던 생각이 납니다. 예. 진심은 정말 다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즐거워해 주시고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, 이 공연 정말 잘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벌써 2년, 3년 이렇게 가면서 이 많은 팬들이 또 생기고 많이 또 와주시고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이렇게 오실 때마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저희가 너무 신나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또 좋은 스태프들과 같이 이렇게 즐거운 공연을 할 수 있었으면 정말 행복했고 너무나 즐거웠습니다. 무대에 있는 순간은 정말 장보고로 너무나 행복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그 하나 둘 셋 하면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6시 아니 아니야. 6시 퇴근 뭐 한번 할까요? 네. 예, 예. 아 저기 저 은호야, 우리 뭐 어떻게 해야 되지?
저희요?
다음 노래 해야 돼.
아니야, 그냥 어차피 아 노래하게요?
애정 네.
아 이거 한번 하고 하는 게 아니고? 네.
오빠 하고 싶으면 할 거예요. 할 거예요. 할 거예요. 빨리 준비해요.
예, 그러면 우리 할게요. 예. 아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. 자, 갑시다. 자리 가주세요. 자, 한번 놀아볼게요.